안녕하세요, 노마드퇴직금입니다. 국민연금 이대로 가면요, 구십 년대생은요 한 푼도 못 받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안 그래도 어, 굉장히 불안한 시장 상황이고 어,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걱정되는 게 공통적으로 노후라는 단어일 거예요. 근데 이러한 그 시장 상황에서 어, 이러한 좀 자극적인 기사들이 나와 있길래 우리가 이런 기사를 보고 어떻게 좀 준비를 하면 좋을까, 그리고 어, 저나 여러분들의 마음이 다 똑같을 거예요. 지금 기사 자체만으로도 보면 어, 시한폭탄이라는 국민연금이라는 타이틀이 나왔는데 어, 이렇게 하다가는 구십 년대생 이후로는 한 푼도 못 받는다. 얼마나 어, 심리적으로 위축이 될까요? 어떠한 말이 있나, 어, 그리고 뭘 준비해야 되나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뭐 대통령 선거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금 이제 대통령 선거에서도 국민연금 등 공적연금 개혁이 지금 화두로 떠올랐대요. 그래서 뭐 지난 삼 일 티비 토론에서 안철수 대선 후보가 연금 개혁이 필요하다고 하자 나머지 대선 후보자님들도 일제히 이제 동의를 한다고 한 거죠. 그럼 결국 지금 국민연금에 대한 이러한 개편, 개혁 이런 것들이 지금 화두로 모두가 떠올랐다는 사실은 모두가 이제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럼 왜 이렇게 지금 됐냐? 어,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제 이런 거죠. 국민연금이라는 게 지금, 어, 우리나라에서는 사회보장제도 측면으로서 이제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럼 결국 지금 내고 있지만 받지 못한다는 인식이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사실 제 주변을 보-, 보더라도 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 연령이 한 오십 대 이상인 분들은, 어, 크게 상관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연금에 대한 얘기를 할 때 만약에 오십 대 정도 되시는 분이다, 넘으신 분이라면 다른 연금 재원이 물론 있으시겠지만 만약에 없는 경우도 있으면 먼저 국민연금을 넣으시라고 하고 추후 납부도 좀 활용을 해보시라고 해요. 이건 뭐 개인별로 어, 여건에 따라서 다 다른 거니까요. 하지만 이제 이십 대나 이제 삼십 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엠지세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불안한 거예요. 왜냐면 이러한 자극적인 기사들을 굉장히 많이 들었고, 내가 지금 직장을 힘들게 들어, 들어가서 취업도 지금 굉장히 안 되는데 직장을 들어가서 노후를 대비하기 위해서 연금을 들어갔는데 아, 지금 이 국민연금이 뭐 고갈된다 뭐 이런 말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어, 대부분 지금 제가 아는, 어, 이십 세대, 삼십 세대 분들은 국민연금에 대한, 어, 긍정적인 인식보다는 본인이 직접 뭔가 투자를 하고 뭔가 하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한다는 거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그냥 국민연금이라고 한다면 나라에서 뭔가를 다 해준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이제 경제 활동이라든가 뭐 이런 곳에 다 관심을 갖기는 사실 힘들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이제 듣다 보면은 이런 내용이 이제 또 나올 수 있는 거죠. 연금 고갈 시기가 더 빨라진다. 그래서 지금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지금 도입이 됐는데, 어, 십 년 이상 보험료를 내면 만 육십이 세부터 지금 연금을 받았었는데 지금은 만 육십오 세 이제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보험료는 월 소득의 구 퍼센트. 근데 직장인 가입자, 그러니까 우리가 대부분 취업을 해서 직장에 들어가면 이제 반반씩 약 사 점 오 퍼센트씩을 내고, 이제 지역가입자는 아니죠. 지역가입자는 본인이 이제 다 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결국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뭐 국민연금이다 사실 신경 안 썼죠. 왜? 그냥 월급에서 어 그래 사 점 오 퍼센트 뭐 알아서 떼가, 어 나는 그냥 나중에 받겠지 라는 그런 막연한 생각만 있었는데, 이제 퇴사를 하게 되고 어 내가 내 돈으로 또 국민연금을 내다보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것들에 대한 계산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효율적인 저축, 효율적인 투자를 어 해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러한 시점에서 지금 계속 국민연금 고갈된다 이런 말들이 나오니까 이제 굉장히 이제 불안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이천이십 년 국민연금 재정 수지는 뭐 한 칠백사십 조 정도 되는데, 뭐 삼십 년, 사십 년까지 천조 어, 단위로 가요. 그러니까 뭐 십 년, 이십 년 뭐 더 뒤는 문제가 되지 않는데, 문제는 이제 이천오십 년이 넘어가면서, 그러니까 여기 기사에서 나온 거는 지금 어, 고갈 시기는 이천오십칠 년이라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사십 대 이하 분들한테는 굉장히 이게 리스크적인 측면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민연금에 대한 음, 개혁이 이제 필요하다고 모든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지금 국민연금이 위협을 받고 있는 거는 이 기사에서 보면 크게 이제 두 가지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저출산 고령화 때문에 어, 뭐 돈을 내는 사람은 적은데 받는 사람이 많다. 그래서 지금 말 그대로 그 출산 인구가 적잖아요. 그런데 어, 지금 이 인구로 돈을 뭐 메꾸지만 지금 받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령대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앞으로 인구가 계속 늘지 않는 상황에서는 이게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아, 우리가 이런 것 같아요. 뭐 이론적으로 이거를 아냐 모르냐, 어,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국, 어, 이것 또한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세금이라는 거죠. 세금. 자, 그런데 이 세금이 만약에 똑같이 내고 똑같이 그 요율대로 모두가 다 공정하게 공평하게 받는다면 문제가 절대 없는데, 지금 이제 이러한 매스컴이 나오고 실질적으로 이 재정 고갈에 대한 이슈들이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은 너무나 다 불안하다는 거죠. 왜? 내가 낸 돈만큼 적어도 그 이상은 받기를 원해서 국민연금을 가입하는 건데, 그래서 내 노후를 조금이라도 기본적 생활 이상을 하기 위해서 가입을 하는 건데, 이건 그것이 아니라 낸 것보다 오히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못 받을 수 있다, 이러한 공포감이 들기 때문에 어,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또 우리가 생각을 한다고 해서 이거 바뀌는 게 아니라 이제 개혁을 할 때 이러한 요율이라던가 이러한 차후 플랜들을 잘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는 지금 이제 뭐 이공삼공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물론 지금 굉장히 뭐 투자 시장도 뭐 다들 알아서 이제 공부를 하고 이제 그런 상황이지만, 조금 더 이제 재테크에 관심을 갖고 내 스스로 내 돈에 돈을 지키는 그런 방법들, 그리고 국민연금을 물론 믿는 것도 좋지만 그 외적으로 내가 조금 더 빠르게 공부를 해서 다른 자산에 투자를 해보고 또 그런 경험을 쌓아가면서 어, 내 나름대로의 또 포트폴리오를 갖고 가는 것이 제가 봤을 때 현명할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에 뭔가를 계속 우리가 뭐 주목하고 뭐 나라에서 결정하는 것에 있어서 뭐 반대를 하거나 뭐 나만 안 한다, 사실 그렇게는 좀 될 수 없는 거니까요. 그런 것들은 국가적인 측면에서 뭔가 제도라든가 내용이 어 전달이 되면은 그거에 맞춰서 가되, 너무 여기에 포트폴리오를 맞춰버리고 고민한다면 어 그거는 내가 가야 될 방향과 별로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이거는 좀 안타까운 이야기인 것 같고, 구십 년대생 이후로 한 푼도 못 받을 거면 정말 이건 내가 내 돈 내고 못 받으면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 국민연금이 지금 현재 이러한 이슈가 있구나, 아, 내가 내가 지금 직장을 다니는데 관심이 없었다, 나 사 점 오 퍼센트 내고 있구나, 그게 내가 나중에 받을 권리인데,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만약에 이러한 이슈가 있을 때 내가 그럼 노후 대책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지금부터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지, 어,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어, 현명하게 우리가 대처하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저도 예전에 뭐 이런 생각 전혀 못 해왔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제가 상황이 이렇게 계속 바뀌다 보니까 아, 현실에 있는 상황들을 조금 더, 어, 적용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조금 더 이러한 것들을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국민연금에 대한 이슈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어, 시간 나시면 국민연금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어, 연금 예상 월 급여 조회 얘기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시면은, 어, 내가 좀 더 뭘 해야 되는지, 어, 스스로 좀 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영상 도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